그래 앞으로도 가지 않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
아, 그거 미리 보여주셨구나. 나 내가 봤을 때 이 영상 약간 화제가 될 것 같은데. 여기 앉아있는 거 되게 불편하네. 왜 하필 내, 내가 나왔을 때 이런 얘기가 나오죠?
우리가 음매 방송이거든?
은지, 카메라
어.
음매 방송의 끝이 뭔지 알아?
보는 거야, 카메라?
진경아, 그래도 오빠 끝까지 너 안 버렸다.
응? 응?
이러니까 둘이 되게 짧게 나가는 거야.
오빠,
맨날 이런 얘기만, 맨날 이런 얘기만 하니까 짧게 나가는 거야.
옛날에 마약 검사를 받은 적 있어요. 근데 친구 집에 있는데 누가 제보를 했대. 제 약하는 애 같다고. <laughs> 진짜로.
옛날에 그런 적 많어. 진짜로.
아무리 봐도 제 약하던 애 같다고. 그래서 다 뽑아갔었어. 그런 적 한 번 있어요.
가만있어 봐. 이제 그럼 소주로 한번 가- 가볼까?
네. 저는 요즘에 술.